그거는 별로 영향을 주지 않을 겁니다.
혹시 예, 증인의 기업에도 하청과 납품 기업이 많이 있습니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노동자는 그 그룹하에 몇 명이나 됩니까?
지금 약 사 개 공장에 한 만 명 됩니다.
약 만 명 정도의 노동자가 됩니까?
예, 예.
증인이 공개적으로 이십사억 오천만 원, 숨어서, 시, 마, 숨어서는 아니지만 장부 영수증도 없이 십억, 이래서 전부 삼십사억 오천만 원을 냈는데요. 이것을 재투자해서 증인이 기업을 신장시키거나 했으면 고용이 많이 창출됐을 것이고, 안 그러면은 노동자들의 복지시설이 많이 좋아졌을 것이고 임금이라도 많이 좋아졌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증인 어떻습니까? 그와 또는 예, 하청을 하거나 납품을 하는 기업에도 조금 넉넉하게 값을 쳐줄 수 있는 여유도 있을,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말하자면 그 사망의 원인, 광, 예?
그, 그 폭, 폭발물에 폭발을 당했겠습니다.
폭발물에 폭발을 당했죠. 예. 지금 수류탄과 총류탄을 제조하지요.
네.
폭발 사고가 자주 일어나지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일 년에, 아, 작년, 금년에 한 건, 재작년에 한 건, 그렇게 쭉 나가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아니, 노동자들이 주장은 좀 다릅니다.
예.
어쨌든 칠월 십팔일에 죽었는데 칠월 말까지 장례를 치르지를 않고 싸웠죠.
글쎄, 싸웠는지, 저는 그때 여행 중에 대해서, 그, 예, 여행 중에 대해서 뭐 그건 해결이, 예, 예, 없었습니다.
아, 여행 중입니까? 그러면 칠월 이십오일까지 밀고 땡기던 끝에 회사에서는 처음 삼천만 원을 제의했다가 사천만 원으로 올라갔고 유족은 팔천만 원을 요구하다가 끝내 칠월 이십오일에도 합의가 결렬됐습니다.
여기.
그리고 나서 칠월 말에 이 노동자들이 소위 재야단체라는 사람들과 함께 농성을 하면서 장례를 치르지 않고 병원에서 농성을 하니까 구천만 원에 칠월 말에 합의가 되고 팔월 일일에 장례가 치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틀렸으면 다음 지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회사에서 쓰는 노동자는 그 사람이 실수로 죽었거나 아니, 아니, 실수 아닌 걸로 죽었거나 화약 옆에 가면은 죽기 쉬운 겁니다. 작업을 하지, 증인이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는 노동자들은 화약 옆에 가야 하고 기계 옆에 가야 합니다. 기계 옆에 가는 노동자는, 화약 옆에 가는 노동자는 부득이 아무리 조심해도 죽을 수도 있습니다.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항상 기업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식구, 우리 가족, 뭐뭐 가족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그 가족이 죽었는데 삼천만 원, 사천만 원, 팔천만 원 주니 칠월 이십오일까지만 해도 팔천만 원을 주니 못 주니 싸우다가 며칠 지나니까 이천만 원도 올라갔는데 아마 다부지게 누가 달라들었던 모양입니다. 돈 십억 이 오 년 동안에 말입니다. 삼십사억 오천만 원. 이것은 증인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고 앞에 증인하고 간 증인들, 그리고 앞으로 증인을, 증언을 하러 나올 재벌 증인들, 그 모두에게 함께 지금 본 의원이 던지는 질문입니다. 오히려 증인은 좀 후했던 편도 있습니다. 삼천만 원 후합니다. 지금까지 줘왔던, 그러나 천만 원, 이천만 원, 육백만 원 이래 속여가지고 돈을 주면서 어떻습니까? 증인은 기업인으로서 이 점에 관해서 한번 의견을 말씀해 주십시오. 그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는 권부에는 오 년 동안에 삼십사억 오천만 원이라는 돈을 널렁널렁 갖다 주면서 내 공장에서 내 돈 벌어주려고 일하다가 죽었던 이 노동자에 대해서 사천만 원 주느냐 팔천만 원 주느냐를 가지고 그렇게 싸워야 합니까? 그것이 인도적입니까? 그것이 기업이 할 일입니까? 답변하십시오. 지금 증인, 장세동 증인에게 먼저 물어보겠습니다. 이 대질에 있어서 쟁점이 되는 부분은 설립을 누가 주도했으며 어떤 목적으로 설립했는가, 그리고 모금의 강제성이 있는가에 관한 부분에 관해서 증인과 다른 증인들과의 진술이 조금 서로 내용이 다르고요. 배치되고, 그 다음 정경유착의 혐의, 특혜를 받았는가 혹은 보복의 관점에 있어서는 양정모 증인과 증인만 입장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취지가 똑같다 하더라도 최순달 씨 혼자서 앞장서서 일을 했다면 돈이 이렇게 많이 거쳤겠습니까?
아, 물론 최순달 씨는 그,
최순달 씨가 앞장서서 했다면 돈이 이만큼 많이 거쳤겠습니까?
예,
똑같은 뜻이라고 했을 때.
최순달 씨 단독으로 했다고는 볼 수가 없죠.
아니, 그렇게 했다면 이만한 돈이 거쳤겠느냐고 묻습니다.
단독으로 해서는 그렇게 될 수가 없죠.
토지, 그, 저, 정주영 씨의 그 토지 받은 것 있죠?
예, 예.
이 값은 누가 결정했습니까?
값은 본래 사신 것이 육억 오천만 원에 사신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그래서
정주영 증인의 이, 그 말씀에 의하면 한 일, 이만 평 쓰겠거니 하고 승낙을 했는데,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처음 한 일, 이만, 그, 어떻게 전부 다 쓰게 됐습니까?
아, 점액은 저 밑에 땅은 논이 좀 있고 해서 평지는 어, 그, 한 사, 오만 평 정도 됩니다. 나머지는 전부 산이기 때문에
예, 정, 정주영 증인에게 한번 물어보죠. 그 당시 일, 이만 평 정도 쓰겠거니 하고 주셨다고 그랬죠?
그래도 뭐 순간적으로 그렇게 느꼈습니다. 그러면 뭐 그 연구소 짓는 거니까 충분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돈을 안 받은 이유는 뭡니까? 안 받으셨는데요.
뭐 돈을 받았댔자 뭐 큰 가치가 없기 때문에 안 받았다고 해요.
이 당시 이 땅을 기부할 때 기준으로 해서 땅을 사신 것은 몇 년 전이었습니까?